이 서양 측백나무 길이에요. 어, 한 십오 미터, 한 이십 미터, 이십 미터쯤 되는데, 에, 정말 공기질이 좀 다른 그런 숲길 같습니다. 예, 참 좋습니다. 아, 들어가는 입구에는 이제 에버그린 골드죠. 어, 양쪽에 이제, 예, 예, 들어가는 입구처럼 이제 심어서, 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왼편으로 쭉 이제 한, 한 오십여 그루의 이제, 예, 서양 측백들이 이게 글쎄 한 오 년 됐네요, 심은 지. 예, 그런데 지금 얘들이 자라서 지금 키가 한 칠 미터 어, 정도 돼서 아주 전형적인 이제, 예, 서양 측백의, 예, 멋진 숲길이 됐습니다. 억새는 이렇게 역광으로 볼수록 예쁜데, 예, 예쁘죠. 이렇게 이제 꽃이 피기 전에는 그 잎에 얘는 이제 제브라라고 하는, 어, 이제 가로줄 무늬가 있어서, 예, 잎의 무늬를 보고 이게 꽃이 피면 적어도 한 두 달 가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전형적으로 이제 가을 분위기를 어, 내주고, 특히 이제 억새의 꽃말이 은퇴, 예, 이런 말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이제 백발이 되면 은퇴 연령이 되죠. 그러면 이제 진정한 이제 자기 삶을 시작하는, retire라고도 하죠. 타이어 갈아 끼고 새롭게 이 라운드를 시작하는 그런 느낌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조금 여유롭고 편안한 이제 그런, 어, 느낌을 주는 거라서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 어, 자주 이렇게 영상을, 아, 만듭니다. 이제 가을 하면 사실은 이제 국화죠. 어, 흔히 우리가 이제 포트멈, 그래서, 어, 이제, 어, 향기도 굉장히 강하고 한 두 달 정도, 어, 물만 잘 주면 이제 우리한테 기쁨을 주죠. 어, 그래서 이제 자생하는 이제, 에, 이제 구절초라든지 쑥부쟁이 이런, 에, 이제 우리 자생 국화류도 좋은데, 에, 이제 이렇게 인간들이 개량을 해서, 에, 우리가 이제 도심에서, 어, 또 제대로 이제 길러서, 어, 이렇게 가을 한철 쭉 보는 것도 상당히 사람들이 이제 꽃에 대한 충족을 만족시켜주죠. 어, 향기도 아주 근사합니다. 일 년 초 중에서 이게 가을에 특히 아름답지만 이 개화기간도 길고, 이 메리골드입니다. 메리골드. 어, 메리골드 예쁘죠? 어, 지금 십일월 초인데 아주 그냥 싱싱하죠. 어, 그래서 얘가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꽃이 피는 것 같아요. 한 오월부터 피기 시작하니까.
에, 그 특별한 그 향기가 있어서 이제 뱀이나, 어, 모기 이런 것도 좀 많이 좀 줄어들고, 어, 또 이렇게 이제 눈에 좋다는 루테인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대요. 그래서 이제 꽃차로도, 어, 즐겨들 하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정원에서도 예쁘고, 아니면 이제 주말 농장에서 이제 도시농부들이 이제 텃밭 주변에 이제 즐겨 심죠. 어, 이름도 예쁘죠. 메리골드. 이 메리골드 중에 이런 색상은 참 예쁘죠. 어, 특히 이제 빨간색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게 그 진한, 어, 진한 자홍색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예, 빨간색인데, 하여튼 가을에 시월, 십일월에 가장 만개하는 것 같군요. 그 한 유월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 사월에 심으면, 어, 유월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 꾸준히 피다가 이렇게 이제 가을철에 완전히 만개하는 이제 그 메리골드입니다. 아게라텀이죠. 어, 일 년 초화류 중에서, 어, 꽃이 적어도 한 삼 개월 이상, 어, 오래가는 이 초화류로 이렇게 추천할 만한 이제 식물이죠. 이제 키도 그렇게 크지 않고 이 꽃색도 이제 보라색으로, 어, 또 핑크빛도 있죠. 어, 그런데 이 보라색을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흰색도 있는데, 예, 그래서 키도 그렇게 크지 않고 꽃도 고르게 피어주고, 어, 이 화단 전면에서 이 가을까지 상당히 좋은 일년초 중에 하나입니다. 어, 얘는 이제 헬레니움이에요. 헬레니움. 어, 일년초 중에 얘도 지금, 지금 한 사 개월 이상 꽃이 계속 요 정도, 어, 송이수로, 어, 사이즈로 계속 피네요. 이제 노란색이 있고 좀 진한 이제 주황색도 있죠. 어, 이것도 상당히 개화 기간이 긴 일년초 중에 하나 같습니다. 헬레니움. 이렇게 개화 기간이 긴 거 하면 맨드라미도 빼놓을 수 없죠. 맨드라미. 요즘 맨드라미도 뭐 그, 어, 촛불형 맨드라미, 어, 그러면서, 어, 상당히 좀 이 화형이 예쁘던데, 예, 이제 전통적으로는 이렇게 이제 개관화라고 그러죠. 닭 벼슬, 수탉의 벼슬처럼. 예, 특히 이게 다육지래요. 이렇게 비름과 식물이라 그런지. 어, 그래서 이제 굉장히 수명이 오래 가죠. 어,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사계정원 하면 일 년 초 들어가면 꼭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 엄청 얘도, 어, 하여튼 그 여름부터 시작을 해서 늦여름부터 시작해서 이제 가을 내내, 예, 피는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게 이제 청화쑥부쟁이 이러죠. 어, 한참 지금 뭐 아주 만개한 상태네요. 어, 우리 이제 아스타 종류 중에서는 좀 늦게 피는데, 에, 색상이 상당히 그 진한 보라 계통이죠. 어, 진한 핑크에 가까운, 어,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색도 좀 고급스럽죠.
예, 그래서 지금 거의 일 년 초처럼, 어, 개화기간도 길고, 어, 상당히 오래가는 편입니다. 청화 쑥부쟁이라고 하죠. 어, 이제 으름이에요, 으름. 어, 으름. 우리 뭐 코리안 바나나 이러기도 하죠. 어, 그래서, 어, 흔히 저기 남부에서는 이제 올해 향기도 꽃 향기도 좋죠. 그다음에 이제 가을에 이렇게 이제 열매가 예쁘게, 에, 이제 과육이 흰색인데, 에, 주로 사람들 보라고 안 따먹고 놔뒀더니 이렇게 이제 검게 이제 변하네요. 나중에 이제 씨앗이 잘 여물어서 떨어지겠죠. 어, 이게 우리 토종 으름이고, 어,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에, 얘는 서양 으름이에요. 어, 꽃이 자주색으로 피죠. 그래서 잎도 좀 다르고, 이게 참다래 비슷한 모양인데, 에, 이게 이제 자주으름, 향기도 조금 더 진한 것 같은데, 그래서 서양 으름과 우리 동양의 이제 토종 으름, 어, 둘이 여기서 좀 일 벌려서 뭐 에프원 좀 한번 만들어 볼까 싶었더니, 어, 서로 이제 꽃피는 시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따로따로, 어, 이제 관상할 수밖에 없는, 에, 터널, 으름 터널이에요. 올해는 이제 복자기 단풍이 색상이 정말 고와요. 어, 어, 지금 저희 집에, 에, 한 십여 그루가 있는데, 아, 특히 이제 붉은색이 있고, 어, 좀 이제 노란색이 있는데, 어, 색상이 정말 곱죠. 사실 가을에 단풍하면, 어, 일반적인 단풍을 사람들이 생각하지만, 이런 이제 복자기 단풍이나 이 내군도 단풍이나, 어, 이것도 이제 가을에, 에, 색깔을, 빨간 색깔을 만들어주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풍 중에 하나예요. 복자기 단풍 예쁘죠? 이 백리향이에요. 백리향. 어, 누가 상록 아니랄까봐, 어, 지금 이제 십일월 상순인데도 파랗게, 에, 겨울에도 뭐 완전히 이게 잎은 떨어지진 않고, 어, 약간 좀 이제 진한, 어, 어, 이제, 이제 녹색이지만 약간 좀 붉, 붉은색으로 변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월동을 하고 그러는데, 예, 향기가 여전히 지금도 만지면 향기가 장난 아니죠. 어, 그래서 이게 백리향인데, 에, 정원에 옆에 전면에 이렇게 깔기는 참 좋은 소재 같아요. 어, 이건 이제 엿기예요, 엿기. 엿기. 어, 이걸 풀로 그냥 여름 내내 뽑아버리시면, 어, 가을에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 볼 수도 없죠. 어, 키도 크지 않기 때문에 바닥에 쫙 깔리기 때문에, 에, 바닥을 이렇게 붉은색 양탄자로 깐 것처럼 아주 곱게, 예, 자랍니다. 아, 그래서 무조건 사실 이건 풀이다, 또 이거는 꽃이다, 이렇게 구분할 건 아니고, 예, 언제든지 지금 특별히 다른 걸 막 방해한다든지, 이제 그러면 또 원하지 않는 곳에 막 난다든지, 그러면 좀 이제 조절할 필요가 있지만, 어, 가급적이면 이 자연을 끌어온 게 정원이기 때문에, 예, 자연스럽게 이렇게 관리하는 게, 예, 상당히 팁 같습니다. 안 그러면 진짜 풀 뽑다 인생 다 보내겠죠.
음, 얘는 산국입니다. 산국. 어, 얼핏 감국이랑 비슷하죠. 어, 하지만 이제 꽃이 좀 더 크기가 좀 작고, 어, 또 이렇게 송이가 이제 작은 꽃들이 여러 개 달리죠. 어, 그래서 이제 이 뭐, 어, 한 오십 원짜리 동전 정도면 이제 산국이고, 오백 원짜리 동전 정도면 이제 크기면, 어, 이제 감국이죠. 그래서 가장 쉽게 구별하는 방법이 이제 크기로 구분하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제 냄새로 구-, 보면은, 어, 이 향기가, 이 산국은 굉장히 좀 찌-, 어, 찌린내 날 정도로 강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 감국은 굉장히 부드럽죠. 이게 이제 감국이죠. 어, 아까 산국보다는 훨씬 꽃이 크죠. 어, 가운데 꽃 수술 부분이 특히 크죠. 예, 그리고 전체 송이가 두 건이, 예, 달렸죠. 어, 그리고 이제 향기도 굉장히 이제 은은합니다. 어, 보통 우리 국화차 마신다 그러면 이 감국차, 어, 이걸 이제 최고로 쳐주죠. 음, 여기 바람이 부는데도, 어, 벌들이 굉장히 활동을 왕성하게 하죠. 얘들도 감국을 알아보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이제, 에, 저희 집 후정, 어, 뒷정원입니다. 어, 우리 가족만을 위한 공간이기도 하고요. 에, 사실 우리 정원이지만 이제 관리는 자연이 해요. 에, 자연이. 에, 실제 이제 보기는, 에, 우리가 보자. 에, 그래서 맨 위에 이제 소나무 숲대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에, 전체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 낙엽 활엽수림이라, 어, 이제 봄에 산 벚꽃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이제 사계절 변화무쌍합니다. 특히 이제 지금 가을에는 이제, 에, 이제 약간 붉은색, 이제 노란색, 감색, 하여튼 골고루 이렇게 자연이 낼 수 있는 색깔은, 어, 다 드러냅니다. 예, 그래서 특별히 더 가을이 더, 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이 자연에 감사하면서, 어, 살고 있습니다. 풍나무예요. 어, 풍나무. 우리 화투 칠 때 나오는 풍하고 같은, 어, 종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노랗게 입은 단풍이 들고요. 어, 그 수명은 그렇게 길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단풍이 노랗게 들면, 어, 어느새 두두둑 떨어지거든요. 어, 이제 막 노랗게 지금 물이 들고 있습니다. 어, 이 단풍 중에서는 좀 속성수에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예쁘죠? 물들어가는 모습도 예쁘네요. 나중에 지금 노랗게 변하면, 어, 참 예쁩니다. 가을엔 단풍도 예쁜데, 에, 이렇게 억새가, 어, 계절을 잘 지켜주는 것 같아요. 이게 차분하게 좀 편안한 색깔이죠. 어, 막 팔딱팔딱 뛰지 않고 차분하게 바람에 이제 온몸에, 온몸을 맡기고, 그렇죠. 좀 어른들이 보면 이 자연에 좀 순응할 줄 알죠.